안녕하세요. 고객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. 약 9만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GT입니다. 메모리GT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만 1,658km입니다. 센터페션입니다 후방카메라입니다. 열선시트와 통풍시트, 열선핸들입니다. 냉온 컵홀더입니다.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